안녕하세요. 결혼이 정말 잘 되는 회사 엔노블 장혜영 전무입니다. 어느덧 봄 기운이 완연합니다. 올 한 해 새로운 마음으로 계획 세우신 여러 일들 중에서 특히나 결혼 있으시다면 반드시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며칠 전 삼십 대 초반 예쁜 여성분이 오셨습니다. 타사 경험이 있으시다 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었는데요. 대화를 계속 이어가다 보니 이분이 결정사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인 거예요. 자꾸만 이 되지도 않을 일에 또 돈을 써야 하는가, 그것이 고민이시라는 거죠. 참으로 안타깝고 속상하고 뭐라 위로를 해야 할지, 아니 어떻게 확신을 드려야 할지 난감했었습니다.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면요, 결정사 선택이 잘못일 수도 있고 본인의 이상형이나 니즈가 매니저에게 잘못 전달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 결혼의 연이 닿을 시기가 아닐 수도 있겠고요. 가입하는 곳마다 바로 매니저가 교체되고 퇴사하고 그 회사에 안 좋은 이슈가 생기곤 했다고 합니다. 이런 걸 보면 운이 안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 운이라는 거는 꼭 만남이나 결혼뿐만이 아닌 우리네 인생사에 피할 수 없는 화살 같을 수 있는 거죠. 불가항력 같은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목적을 두고 뭔가를 시작하면서 결국은 돈 낭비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크다면 그 일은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잘 될 거야, 꼭 이루고야 말리라 하는 자신감과 적극성, 두터운 신뢰감, 스스로에 대한 확신과 자신감, 이런 게 없이 이루어지는 일이 과연 있을까요? 어떤 운동이나 악기를 배울 때 처음부터 나는 신동이야 하는 분 몇 분이나 있으실까요? 그 어떤 분야든 어느 정도 성취감을 맛보거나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기까지는 오랜 시간의 노고와 피와 땀과 좌절의 순간들이 있었을 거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셨음 합니다. 결혼도 그렇죠. 남들은 다 쉽게 되는 것 같고 다 행복에 젖어 있는 듯 보이지만요, 그들에게도 무수히 찬바람 몰아치던 위기의 순간들이 분명 있었습니다. 올해는 꼭 결혼을 하고 싶다 결심하신 여러분, 자만 추론은 이제 정말 어렵기도 하거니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미팅이 목적인 일반사는 연령대가 좀 낮은 분이라면 몰라도 이제는 시간과의 싸움이고 이제는 속도전이라고 느껴지는 분들께는 많이 아쉬움이 있을 것입니다. 최초로 성혼주의를 표방한 회사, 업계 성혼율 일 위라는 결과물이 있는 회사, 인지도와 노하우가 많은 회사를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만남의 과정도 만족스럽고 그 기본이 탄탄해야 성혼도 되시니까요. 인생엔 타이밍이 중요하죠.
특히나 결혼에 있어선 이 타이밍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일 년 열두 달 중에 지금과 같은 계절이 누군가를 만나기엔 최고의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연초에 계획을 세웠으나 한동안은 너무 추워 한없이 몸도 마음도 움츠러들었었죠. 이제 본격적으로 기지개를 켜고 밖으로 나오시고 계시는 때입니다. 그간 주저주저 망설이셨던 분들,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 얼른 박차고 나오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의 만남과 결혼에 관한 고민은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엔노블 장혜영 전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